끝! 바이! 네, 솜브라하러 가자. Nope. 이렇게까지 잘 쏘는 친구일 줄은 몰랐네. 지금 시프트에 대한 이해도가 지금 내가 살짝 부족한 것도 있고, 해킹하고 바이러 무조건적으로 해킹하고 거기, 걔한테 바이러스를 쏘는 게 낫다는 것도 원리잖아. 아니 씨.
Nope.
아니 해킹하고 바이러스 콤보를 지금 쓰지를 못하는데?
Nope.
아니 답이 나가. 왜? 왜 답이 나가? 아, 좀 쓰게 해줘. 해킹 바이러스 콤보. 그...
누가 나 불렀어? 여기서 다.
그렇지. 나이스. 첫 번째 성공. 와우. 응, 뺄 거야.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여기 이 점 안에 있으면은 감지됨 뜨는 건가? 목숨 걸고 시도, 목숨 걸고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네, 맞네, 맞네. 오케이. 목숨 걸고 체크 완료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반전 없이 우리 디바구만.
사실
우리 디바는 잘한 거야. 나는 숟가락을 얹었는데 그 숟가락조차 그냥 얹은 걸로 끝난 거야. 난 분명히 숟가락을 얹었는데 내가 밥을 먹은 거 아니야. 밥은 디바가 다 처먹었고 난 숟가락을 올렸을 뿐이야.
안녕. 넌 이제 못
오. 아. 옛날처럼 야타를 쌈 싸먹는 그런 짓은 내 바이러스 에임이 좋으면 가능해요. 근데 내 바이러스 에임이 안 좋잖아 지금. 슬프다. 그렇지, 이러면 된다니까 이거.
누가 나 불렀어?
얌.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금은 좋았어, 그레이.
어, 재밌는데 솜브라? 어, 이렇게 하니까 되게 재밌다.
Nope.
에? 에? 재미없어. 솜브라 잘 쓸 만하겠다. 은근. 아니 씨.
보스가.
아, 본능이 씨. 아우, 본능 씨 진짜. 그렇지, 컷.
Próxima vez más interesante. 누가 나쁘면 난 이제 못 봐.
Good.
가까이서 보니 귀엽네.
Nice. 잘 되는데 게임?
다시 Apagando las luces.
아니. 다 죽었잖아!
완.
라인 멍청한 놈아! 야! 뭐 한 거야? 라인.
Me extrañaste? 놀란 거야?
응, 안 돼. 난 되겠니?
내 주먹 맛을 그리 보고 싶지?
함부로 왔으면은 놀러 갈 준비를 하셔야지.
Me extrañaste?
아이씨, 왜 얘? 아니! 함부로 왔으면은 놀러 갈 준비를 하셔야지.
난 이제 못 봐.
와, 이거. 와, 바이러스 해킹 콤보 세다. 오리사가 너무. 말을 하고 있잖아, 지금 내가.
녀석들이 출조한가 본데?
라인을 좀 기다려보죠.
하긴 우리가 곧 이길 테니.
내가 여기서 한쪽까지 딱. 내가 여기서 한쪽, 어? 잠시만, 모이라고?
다시 등장.
모이라 끊어주고! 그렇지. 아, 아, 아. 와, 나 여기서 죽으면, 그렇지, 큰일 나면. 라인아, 너가 죽으.